이십칠 일 부산의 코로나십구 추가 확진자는 열두 명으로 이 중에서는 양산에서 유흥시설을 이용한 접촉자들이 포함됐습니다. 최근 양산의 유흥시설 집단 감염자 서른네 명 중 열다섯 명이 부산 거주자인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예약을 한 이후 백신 접종이 나타나지 않아 남은 백신인 일명 노쇼 백신의 예약이 시작됐습니다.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에 한정되며 천구백구십일 년 이전 출생자에 한해 접종이 가능합니다. 동명대 제십 대 총장으로 전호환 박사가 취임했습니다. 전 총장은 대학 교육의 새로운 철학이 필요하다며 단순한 지식 전달 교육이 아닌 여러 가치를 실현하는 두잉대학을 만들겠다고 강조했습니다. 주민들이 직접 의지를 가지고 도시재생에 나선 해운대구 반송 이동의 달라진 모습을 취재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티비 부산 뉴스입니다. 부산 곳곳에서 도시재생 사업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관주도였던 과거와는 달리 주민들의 참여가 적극적으로 이뤄지고 있는데요. 대표적인 곳 중에 하나가 해운대구 반송 이동입니다. 주민들이 직접 의지를 가지고 마을 가꾸기에 나서면서 동네 곳곳에 변화가 스며든 모습입니다. 반송 이동 다만골 행복마을의 변화를 차선영 기자가 보도합니다.
해운대구 반송이동 다세대 주택가입니다. 집과 집 사이 틈새를 들여다보니 온갖 쓰레기가 가득 차 있습니다. 좁은 공간에 들어갔다 빠져나오지 못한 동물 사체도 어렵지 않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틈새를 막기 위해 엉성한 그물과 나무, 돌을 쌓아뒀지만 무용지물입니다. 이로 인해 주민들의 민원은 끊이지 않았습니다. 민원 해결을 위한 고민 끝에 탄생하게 된 가림막. 공기가 순환되도록 구멍을 뚫고 감성적인 시어도 넣었습니다. 또 태양열로 작동하는 은은한 조명도 가림막 위에 설치해 일석이조의 효과를 얻을 수 있도록 했습니다.
참 이게 한 십 년, 이십 년간 쓰레기가 모이다 보니까 사실상 죽은 고양이도 나왔고 악취도 어마어마하게 많이 나왔어요. 그거를 그래서 이거를 요번에 동사무소에서 이거를 싹 치우면서 가림막을 이렇게 해주신 데서 굉장히 고맙게 생각하고.
현재 이 일대에는 백구십여 개의 가림막이 설치됐는데 여성 안심 귀갓길에도 추가로 설치할 예정입니다. 주민들의 반응이 좋다 보니 가림막 설치 요청도 많습니다.
올해는 또 어메니티 사업으로 더 추가적으로 한 오십 개 정도 할 예정인데 구에 확보가 되는 대로 저희가 계속 이 사업은 계속 꾸준하게 해서 다른 주민들이 다 해줄 수 있도록.
반송이동의 도시재생 사업이 시작되고 주민들이 내 집 일처럼 직접 마을을 가꿔보겠다고 의기투합하면서 골목 곳곳에 변화가 찾아왔습니다. 계획 없이 마구잡이로 세워진 전봇대로 불법 주정차와 교통사고 위험이 있다는 주민들의 호소에 수십 년 만에 전봇대도 자리를 옮겼습니다.
담당 부서와 한국전력과 의논을 했고 그 의논 결과 이렇게 깔끔하게 정비가 완료가 됐습니다. 결국은 적극행정이 이루어지는 그 현장의 모습이.
주민과 행정이 머리를 맞댄 결과물이 동네 곳곳에 스며들며 다만골 행복마을의 변화를 이끌고 있습니다. 헬로TV뉴스 차선영입니다.
이십칠일 부산의 코로나십구 추가 확진자는 열두 명으로 이 중에서는 양산에서 유흥시설을 이용한 접촉자들이 포함됐습니다. 부산시는 최근 양산의 유흥시설 집단 감염자 서른네 명 중 열다섯 명이 부산 거주자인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확진자는 시설을 직접 이용한 사람 두 명과 종사자 네 명, 가족 등 접촉자가 아홉 명입니다. 이용자 두 명은 부산의 유흥시설 영업이 전면 중단됐던 지난 십일일과 십오일, 양산의 유흥시설을 이용했다가 지난 이십일일과 이십육일 각각 확진됐습니다. 현재 양산시는 유흥시설 연쇄 감염이 발생하자 일주일 동안 유흥시설 집합금지 행정명령을 내린 상태입니다. 이십칠일 오후 한 시부터 노쇼 백신의 예약이 시작됐습니다. 예약을 한 이후 백신 접종에 나타나지 않아 남은 백신인 일명 노쇼 백신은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에 한정되며 천구백구십일 년 이전 출생자에 한해 접종이 가능합니다. 백신 접종을 원하는 사람은 해당 병의원에 직접 연락하거나 예약 접종 사전 예약 시스템을 통해 예약 대기를 신청할 수 있습니다. 국내에서 코로나십구 백신을 두 차례 다 접종한 뒤 확진되는 돌파 감염 사례가 나오고 있습니다. 부산에서도 이십 대 간호사가 돌파 감염으로 양성 판정을 받았는데요. 이로 인해서 시민들의 걱정도 커지고 있습니다. 이번 시간 대동병원 이규민 호흡기 내과 과장과 전화 연결해서 자세한 이야기 나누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부산에서 코로나십구 백신 접종 이후 확진 판정을 받은 사례가 나오고 있는데요. 이 차까지 맞고도 확진된 특이한 사례가 나오고 있는데 어떻게 분석하십니까?
네, 지금 뭐 이 차까지 접종을 하고도 이제 감염됐다고 돌파 감염 이런 얘기도 나오고 하는데요.
예.
원래 이제 제가 생각하기로는 이제 접종이라 예방 접종이 백 퍼센트의 예방률을 가지지 못하니까요. 어, 보통 이제 항체 획득하는 비율이 있으니까 거기에 이제 해당하지 않는 경우에 어, 분들은 어, 다시 한번 감염이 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이 확진자가 이 차 접종을 한 지 사십 일이 지났고 면역 형성 기간도 이 주가 지났는데 감염이 됐습니다. 어, 백신 효능에 대해서 걱정해야 할 정도는 아닌가요?
아, 네. 일단 어, 저희 우리가 그 이번에 코로나 백신을 통해서 약간 접종을 백 퍼센트 어, 되기를 기대했던 점이 있, 있는 것 같고, 그래서 그거에 도달하지 못해서 많은 분들이 염려하고 걱정하시는 것 같은데, 실제 계절성 독감 같은 경우에도 어, 면역력 획득이 한 칠십에서 구십 퍼센트 정도가 되기, 되고요.
예.
실제 저희 진료 환경에서도 어, 예방접종을, 독감 접종을 맞으셨는데도 감염이 돼서 독감이 걸려서 오시는 경우가 꽤 있거든요. 그것에 비하면 사실 코로나 백신을 맞고 난 뒤에 이렇게 재감염된, 어, 감염된 경우는 아직까지는 숫자가 그렇게 많이는 발생하지 않는 것 같고요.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우려할 단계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번 주부터 부산의 거리두기가 일 점 오 단계로 하향이 됐습니다. 이전에도 거리두기가 완화됐을 때 확진자가 늘어나는 양상을 보였기 때문에 걱정되는 부분이 있는데요. 호흡기내과 전문의로서 어떤 입장을 갖고 계십니까?
네, 실제로는 조금 더 이제 거리두기, 어, 단계를 항상 격상시켜서, 어, 운영하면 아무래도, 어, 감염 환자 수가 줄어들고 전파가 감소하는 것은 맞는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코로나 자체가 지금 굉장히 많은 시간을, 어, 시간을, 시간이 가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계속 이렇게 거리두기를 높은 단계로 유지하면, 어, 좀, 어, 생활 같은데 이제 지장이 있으니까 어느 정도 발생자 수에 맞춰서 어, 이, 삼 주 간격으로, 어, 조절하는 것이, 어, 낫다고 생각하고요. 만약에 낮추더라도 이제 어, 시민들이, 어, 그 방역에 대한, 어, 인지가 잘 되어 있기 때문에 낮추더라도 뭐 밤늦게 여러 명이 모여서 활동한다거나, 어, 감염이 잘 되도록 하는 그런 활동을 많이 하진 않는 걸로 알고 있어서, 어, 조금, 어, 거리두기를 조금 완화시켜도, 어, 그렇게 많은 차이가 날 거라고 보지는 않습니다.
네, 오늘 말씀은 여기까지 듣죠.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이규민 호흡기내과 과장과 함께 이야기 나눴습니다. 동명대 제십 대 총장으로 전호환 박사가 취임했습니다. 전호환 신임 총장은 이날 취임사에서 대학 교육의 새로운 철학이 필요하며 단순한 지식 전달 교육이 아닌 여러 가치를 실현하는 두잉대학의 설립을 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 전 총장은 두잉대학의 핵심인 무학년, 무학점, 무티칭의 삼무교육을 바탕으로 학생 스스로 고전 읽기, 주식 투자, 요트와 승마 등 스스로 평생을 살아갈 수 있는 역량을 키울 수 있도록 하겠다고 덧붙였습니다.
어, 배려, 소통, 공감, 협업, 존중 이런 스포츠의 덕목들을 교육에 접목시켜서 학생 스스로 doing하는 능력을 키워주는 그런 교육을 해서 대한민국의 교육 발전에 기여하려고 합니다.
지난 이십육 일 전국상인연합회 정동식 신임 회장의 취임식이 대전에서 열렸습니다. 정 회장은 취임사를 통해 칠십만 전통시장 상인들을 대변해 전통시장 활성화를 위한 기반 조성에 앞장서고 청년 상인 유입과 상인 역량 강화에 힘쓰겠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전국상인연합회관 건립과 함께 지자체로 이관되면서 예산이 대폭 축소된 전통시장 시설 현대화 사업에 대한 정부 지원책 마련 등을 주요 추진 과제로 꼽았습니다.
막중한 그 책임감을 느낍니다. 그 저희들이 벌써 십육 년이 그 특별법이 개정된 지가 십육 년이 경과되었습니다만은 아직까지 정부의 많은 지원은 있었으나 기반 조성이 되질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기반 조성을 하기 위해서는 우리 십칠 개 지회장님들과 힘을 모아서 함께 나아가야 한다고 생각을 하고.
정동식 신임 회장은 경주 중앙시장 전문 경영인을 거쳐 경북상인연합회 회장직을 역임했고 지난 삼월 이십오일 전국상인연합회 회장에 당선됐습니다. 부산시가 청사포 해상풍력 발전과 관련해 주민 수용성을 확보하지 못했다는 내용을 담은 공문을 지난 이십육 일 산업통상자원부에 보낸 것에 대해 해상풍력 찬성 측 주민들이 반발하고 나섰습니다. 청사포 해상풍력 발전 사업 추진위원회는 이십칠 일 입장문을 통해 부산시가 산자부에 공문을 보낸 것은 일부 주민들의 반대가 전체 주민의 의견으로 받아들여지는 오해의 소지가 있는 데다 주민 수용성의 기준도 모호해 자칫 사업 추진에 발목 잡기가 될 수 있다고 우려했습니다. 또한 직간접적 이해관계자인 어민들과 해안선 인근 상인들이 해상풍력 발전 사업에 동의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말하며 기후위기에 대응하기 위해 신재생 에너지 도입은 반드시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해운대구 재향군인회 여성회가 육이오 참전용사들의 희생에 감사하는 뜻으로 기념품을 전달했습니다. 재향군인회 여성회는 해운대 관내 생활이 어려운 호국영웅 세 분에게 대형 이불 세트와 생활용품 등을 전달하며 감사의 뜻을 표했습니다. 해운대구 재향군인회는 그동안 이들 참전용사에게 매월 십오만 원씩 지급해오고 있으며 보훈단체로서 국가 안보에 대한 시민교육과 홍보 활동도 펼치고 있습니다. 연 사천 퍼센트 이상의 높은 이자를 받고 채무자에게 욕설과 협박을 일삼은 고리대금업자 일당 다섯 명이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부산경찰청 강력범죄수사대에 따르면 검거된 일당은 코로나십구와 경기 침체 등으로 정상적인 금융대출이 되지 않는 신용불량자와 저소득층 팔백여 명을 대상으로 십만 원에서 오십만 원 사이 소액을 빌려주고 약 일주일 뒤 원금과 함께 높은 이자를 요구했습니다. 또한 상환이 늦어지면 가족과 친구에게 채무 사실을 알리는 등 욕설과 협박으로 불법 채권 추심도 이어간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이들은 이천이십 년 유월부터 약 사천 차례에 거쳐 육억 원의 부당 이익을 챙긴 것으로 나타났으며 일당 다섯 명 중 두 명이 구속됐습니다. 부산시가 전통업종인 수산업을 고부가가치 산업으로 전환하기 위한 대책을 내놨습니다. 일곱 번째로 열린 비상경제대책회의에서 부산시는 지역 수산식품기업 대부분이 소규모 업체로 운영되는 한계를 극복할 수 있도록 자금 확보 단계부터 인적자원, 고도화를 일괄적으로 추진하는 체계를 마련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먼저 정부의 보조금이나 금융권 자금에 의존하던 기존의 재원 지원 방식에서 벗어나서 수산 펀드를 활용하여 보유한 기술과 기업의 미래 가치를 통해 투자 자금을 확보해 나가도록 지원해 나가겠습니다.
또한 수산식품특화 기업지원센터를 이천이십삼 년부터 운영하고 수산물 판로 확대와 비대면 소비 활성화를 위해 마케팅 지원에 집중합니다. 부산시는 약 육억 원을 투입해 온오프라인 시장 개척과 판로 확대 등으로 정책 지원을 이어갈 계획입니다. 부산시와 부산관광공사가 대학생들의 반짝반짝 관광 창업 아이디어를 발굴하고 부산관광에 도입하기 위한 부산관광창업스쿨을 운영합니다. 청년 인재 양성은 물론 부산 관광산업 발전에 또 하나의 길을 제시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김윤정 기자입니다.
현장형 언택트 관광 상품인 드라이브인 축제, 지역 대학생과 함께하는 부산 여행 상품, 듣기만 해도 참신함이 묻어나는 관광 상품입니다. 이는 지난해 관광 창업스쿨 트래블톤 공모전에서 수상했던 대학생들의 톡톡 아이디어 관광 상품들입니다. 트래블톤은 관광과 마라톤의 합성어로, 트래블톤 공모전은 관광 서비스 사업화 아이디어를 주제로 하는 부산 관광 창업스쿨의 한 프로그램입니다. 부산시와 부산관광공사는 관광 분야 창업이라는 새로운 분야에 도전할 수 있도록 부산 관광 창업스쿨을 지난해에 이어 올해도 운영합니다. 올해는 청년을 위한 산업협력도시 구축이란 방향에 맞춰 칠월 한 달 동안은 관광 창업 아카데미를 통해 관광 분야 창업 노하우를 실무적으로 활용할 수 있도록 교육하고 구월에 트래블톤 공모전을 통해 관광 사업화 아이디어 경진대회를 펼칠 계획입니다.
참가자들은 대학별 팀을 구성해 관광 창업 특강과 팀별 토론 등에 참여하고 관광 스타트업 선배들의 멘토링 혜택도 받을 수 있습니다. 또 각 대학별로 관광학과 교수들로 구성된 지도교수를 중심으로 아이디어가 사업화될 수 있도록 자문 등도 진행합니다. 참가를 희망하는 부산 지역 대학생은 부산관광기업지원센터 홈페이지 참가 신청 배너를 통해 오월 이십사일부터 유월 사일 오후 네 시까지 접수할 수 있습니다. 비티비 뉴스 김윤정입니다.
박형준 부산시장이 취임 오십 일을 맞아 시민소통 콘텐츠를 공개했습니다. 박 시장은 취임 오십 일 시민과 함께 오십 일이라는 영상을 통해 집무실을 공개하고 부산 사투리로 시를 낭송하는 등의 모습을 보였습니다. 전체 영상은 부산시 유튜브 채널 부산뉴스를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영도 문화도시센터가 오는 유월 육일까지 영도 기획자의 집 참가자를 모집합니다. 영도 기획자의 집은 영도에서 활동할 문화기획자를 양성하는 프로그램으로 기본 교육부터 프로젝트 실행까지 문화기획 분야의 전 과정에 대한 교육을 지원합니다. 세부 과정은 실험 문화기획, 생태 문화기획, 모두의 여행기획, 아카이브 기획, 디자인 기획 등 총 다섯 가지로 구분됐으며 일부 공통과정을 제외하고 개별적으로 운영됩니다. 참가 신청은 학력과 전공 관계없이 문화기획자를 꿈꾸는 누구나 참여할 수 있으며 영도구에 살거나 영도를 기반으로 활동하고 있는 사람은 우선 선발의 기회를 얻을 수 있습니다. 참가 신청 방법 등 자세한 내용은 영도 문화도시센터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는 칠월 부산 푸드필름 페스타가 영화의 전당 일대에서 개최됩니다. 푸드필름 페스타는 전 세계의 다양한 영화와 다큐멘터리를 소개하며 음식과 영화를 재미있게 즐길 수 있는 음식 영화 축제입니다. 올해는 달콤 쌉싸름한을 주제로 커피와 차 그리고 디저트를 통해 코로나십구 시대에 달콤한 여유를 느낄 수 있도록 마련했습니다. 야외에서 푸드트럭존과 무비 푸드존 등 부대 행사도 마련되며 빠른 매진을 보였던 인기 프로그램인 미식클래스 푸드테라스 등 다양한 프로그램이 준비됩니다. 올해 지방자치단체 합동평가에서 부산시가 전국의 특광역시 중 실적 상승도가 가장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지방자치단체 합동평가는 국가위임사무나 국가 주요 시책에 대한 추진 성과에 대해 스물네 개 중앙행정기관과 공동으로 평가하는 것입니다. 부산시는 코로나십구 국민평가 분야에서 양방향 도보 이동형 부스인 워크스루 선별진료소 도입 등 코로나십구 대응 우수 사례로 두 건이 선정됐습니다. 정량적 면에서도 총 칠십사 개 지표 중 팔십삼 점 팔 퍼센트의 달성률을 보여 지난해 대비 팔 점 팔 퍼센트포인트 상승했습니다. 이번 평가에 따라 부산시는 행정안전부 특별교부세 팔억 칠천팔백만 원을 확보했습니다.
국립부산과학관이 올해 화재 안전 우수 건물로 선정됐습니다. 한국화재보험협회가 주관하는 화재 안전 우수 건물은 화재 위험도가 낮고 건물 및 시설 관리 상태가 우수한 건물을 대상으로 하며 전문가 심의를 거쳐 선정됩니다. 국립부산과학관은 불꽃 감지기와 방화문 자동 폐쇄 장치를 설치하고 화재 등 비상 상황 시 신속한 탈출을 도울 수 있도록 자동 출입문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지금 흘러나오고 있는 이 노래, 뜻있는 가수들이 재능 기부로 제작한 앨범입니다. 아동학대를 예방하기 위한 노래들로 구성이 됐는데요. 실제 경주의 한 아동센터 청소년들이 직접 만든 노래라고 합니다.
내가 그렇게 아픈지 상처투성인지 몰랐어.
좋은 일에 재능을 기부하는 가수들에게 박수를 보냅니다.
그냥 보이는 게 전부인 줄 자세히 보지 않았어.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그냥 바삐 무심히 지나.